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롬앤의 신상 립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번 롬앤 섀도우 팔레트 리뷰를 하면서 살짝 아쉬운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롬앤의 립 제품들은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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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립은 정말 롬앤의 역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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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급 진짜 뭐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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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으로 이보다 더 좋게 나올 수 있을까? 라는 느낌의 블러 립이에요. 이렇게 롬앤의 블러퍼지틴트 8가지 전 컬러 모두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go! 롬앤 블러퍼지틴트 가격은 각 13,000원입니다. 이번 틴트는 패키지부터 너무 예쁜데 틴트의 컬러와 동일한 컬러의 매트한 사각 패키지예요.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하드한데 보통 말랑하게 움직여지는 제품과는 다르게 단단히 잡혀있는 어플리케이터예요. 텍스처 역시 조금 독특한데 몽글한 퍼지 제형으로 찰흙을 눌러서 빈 곳을 메꿔주듯 펴주면 주름 사이사이가 메어지듯 부드럽게 펴 발리는 제형이에요. 양 조절에 따라 컬러감이 정말 다르게 보이는데 도톰하게 올릴수록 채도가 올라오면서 화사해지는 립입니다. 바르기도 정말 편한 립인데 아래 입술에 가볍게 바르고 음빠 한번 해주면 색이 고르게 묻어나요. 보통 음빠해서 바르면 경계가 생기거나 위아래 입술 컬러가 다르게 발색되는 립이 많은데 롬앤 블러퍼지틴트는 정말 깔끔하게 고르게 발색됩니다. 8가지 컬러 발색이에요. 웜, 쿨 고르게 구성되어 모든 톤들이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하나씩 발색 보여드릴게요. 1호 포멜로코. 예쁜 코랄 컬러로 보드랍고 포근한 텍스처감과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옅게 발랐을 때 저는 조금 혈색 없는 느낌이 돌면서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 있었지만 짙게 발랐을 때 생기 있는 연어색으로 올라오더라고요. 미묘한 핑크빛이 살짝 있어서 너무 예뻤어요. 2호 로지엔탈. 예쁜 로지 컬러로 제 최애 컬러예요. 옅게 바르면 본래 입술색과 비슷한 느낌으로 살짝의 핑크빛이 더해진 정도의 발색, 짙게 바르면 예쁜 로지빛이 싹 올라오면서 정말 예뻐요. 웜 톤 추천 컬러로 나왔지만 저 같은 노란 쿨톤이신 여쿨라 분들에게 베스트로 추천합니다. 3호 머스키. 오렌지 레드 브릭 컬러로 바르는 양에 따라 컬러감이 크게 다른 느낌이 도는 컬러예요. 옅게 바르면 핑크빛이 도는 제 입술에서는 레드빛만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짙게 바르면 오렌지 레드지만 살짝의 브릭 컬러감이 느껴져요. 딥한 느낌은 전혀 없이 채도 높은 화사하고 쨍한 발색감입니다. 4호 라드우드. 와인의 tawny port 같은 느낌으로 정말 잘 숙성된 와인 컬러예요. 옅게 바르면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정말 자연스러운 립 컬러를 연출할 수 있는데 짙게 바르면 검붉어지는 느낌으로 발색되더라고요. 지금 바른 느낌에서 중간 느낌으로 발라주면 딱 와인 느낌 납니다.
5호 비비캔디. 대놓고 형광형광한 형광 핑크 컬러로 이름부터 비비캔디. 그냥 인형 같은 립 컬러예요. 옅게 발라도 두께씨 느낌으로 저는 소화할 수 없었고요. 짙게 바르면 더더욱 소화할 수 없는 쿨 톤이지만 바르면 피부가 노래 보이는 립이었습니다. 6호 모비시. 모브빛이 감도는 쿨한 핑크 컬러인데 보송한 제형감 덕분에 더 모브스러워요. 옅게 바르면 여쿨라인 제 기준 그래도 괜찮았는데 짙게 바르면 전 여름 쿨 톤이지만 모브빛이 좀 탁하게 느껴져서 베스트는 아니었어요. 노란 쿨 톤이라 저는 조금 뜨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쿨 톤이신 분들은 또 잘 어울릴 컬러입니다. 7호 쿨 로즈업. 쿨 핑크 플럼 컬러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한 컬러예요. 옅게 바르면 딱 여쿨라가 쓰기 좋은 핑크빛으로 발색되면서 핑크빛이 싹 올라오고 짙게 바르면 플럼빛이 훅 치고 올라오는데 저는 플럼이 올라오니까 잘 어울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겨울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8호 커렌트 잼. 쿨한 핑크 레드에 플럼이 섞인 컬러로 이 컬러는 제 두 번째 픽입니다. 옅게 바르면 그냥 데일리로 쓰기 좋은 느낌으로 핑크 레드가 싹 깔리고 짙게 바르면 레드빛이 강하게 올라오더라고요. 플럼빛이 아주 미묘하게 살짝 돌지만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건 2호랑 그라데이션 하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제형 자체가 블렌딩이 정말 잘 돼서 믹스해서 쓰기 좋은 립입니다. 롬앤 블러퍼지틴트 8가지 컬러 모두 발색 보여드렸는데 이번 컬러 정말 너무 예쁘기도 예쁘지만 이 제형감은 역대급으로 너무 신선했고 너무 좋았다. 사실 이전에 블러 립들 정말 많았지만 살짝의 아쉬움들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 단점들을 모두 보완한 텍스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완벽했어요. 그래서 패키지부터 컬러, 제형 모두 마음에 들었던 립인데 정말 요즘 나온 립 중에서 내가 이렇게 마음에 들었던 립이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특히나 이게 옅게 바를 때와 짙게 바를 때 느낌 차이가 조금 있는 편인데 이게 짙게 발라도 너무 딥한 느낌 없이 발려서 그냥 가볍게 바르고 싶을 때는 쓱 발라주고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는 조금 더 얹어주고 이 농도 조절이 굉장히 쉬운 립이어서 여러분들도 한 가지 립 컬러로 좀 다양한 느낌을 내기에 좋은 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만에 대만족한 립 틴트 리뷰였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공지사항! 듬아가 추천하는 스킨케어 닥터오킴스의 2차 마켓이 시작됩니다. 닥터오킴스의 베스트 아이템인 수크라테놀 라인의 토너, 크림, 겔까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알찬 구성과 특별한 가격으로 자신있게 준비했어요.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정말 찐으로 효과 봤던 제품이라 13년 뷰티 크리에이터 생활 중에 스킨케어 마켓을 처음으로 진행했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찐 간증 후기도 정말 많은 제품이에요. 피부가 예민하고 환절기마다 따끔거리는 분들이나 민감한 분들, 아무 화장품이나 못 쓰시는 분들, 순한 기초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듬아와 닥터오킴스가 함께하는 마켓을 놓치지 마세요. 마켓의 상세한 안내는 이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진짜 빠잉!